여러분들 안녕하세요. 오늘은 우리 집에 있는 개운죽 벌써 사 개월이 지났네요. 제가 물꽂이에서 키워서 이렇게 잎이 많이 자랐길래 이거를 어떻게 했느냐면 번식을 시켰습니다. 그래서 성공을 했어요. 아, 그때 이웃님이 여쭤보셨을 때는 칼로 자르라고 했는데 제가 한번 떼어보니까 쉽게 잘 떨어지더라고요. 어떻게 떼었느냐면은 이렇게 잡고 끝을 잡고요. 얘 몸, 내가 핸드폰을 왼쪽에 들고 있어 갖고 안 되겠고요. 어, 한 손을 잡, 얘 몸을 잡고 여기를 끝을 살짝 여기를 잡고서 살짝 밑으로 띄면은 쉽게 떨어지더라고요. 근데 이웃님께 말씀드릴 때는 제가 소독한 칼로 이렇게 잘 띄라고 했는데 잘 떨어졌습니다. 그렇게 띈 다음에 바로 물꽂이를 했어요. 그렇게 했더니 한 삼 주 정도 지나서 이렇게 뿌리 두 줄기가 나와 있고요. 얘는 흙꽂이. 얘는 그냥 물속에 안 넣고 흙 속에 이렇게 배합을 해서요. 심어주고 물을 듬뿍 줬습니다. 그랬더니 이렇게 새순도 이렇게 속에 조그맣게 보이죠? 이렇게 잘 뿌리가 내렸나 봐요. 이렇게 해서 페트병에다 잘 심어줬더니 아주 푸릇푸릇 하면서 잘 나오고 있습니다. 그리고 이거를 띈 부위를 어떻게 했느냐면 그때 잘 키우는 방법을 제가 사오면서 영상을 올린 적 있잖아요. 사 개월 전에. 이거 띈 부위인데 띈 다음에 바로 여기를 촛물 녹여가지고 녹인 물을 이렇게, 음, 그 나무 저분으로 이렇게 찍어가지고요. 톡톡톡톡톡 하니까 이렇게 도톰하게 아이고 해서 자리 잡고 말라 이렇게 해서 좀 말랐거든요. 말라져 있는데 요거를 자른 부위를 왜 이렇게 촛물 같은 거로 메꾸지 않으면은 메꾸지 않으면 음, 세균 감염도 되고 이거를 안 메꾸면 또 이렇게 몸이 다 마른데요. 마른 증세가 생겨서 꼭 이렇게 음, 촛물 같은 걸로 띈 거를 막아줘야 된대. 띈 부위를 여기 버벅거린데 얘도 그렇고요. 얘도 이렇게 해서 막아준 부위인데요. 제가 생각이 모자랐습니다. <laughs> 띄고 나서 생각을 해보니 다른 거는 두 개짜리가 있어요. 이렇게 하나 두 개짜리가 이렇게 있을 때 하나만 띄면은 하나는 더 건강하고 크게 클 텐데 얘 하나 있는 거를 그냥 아무 생각 없이 떼어버렸기 때문에 없잖아요. 그래서 다른 부위에서 이런 부위에서 또 새순이 나와주면 다행인데 안 나와줄까봐 조금 속상하긴 한데요. 좀 기다려 봐야 되겠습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은 혹시 이제 저처럼 이렇게 번식시키고 싶으시면 이게 두 개, 두 개 이렇게 새잎이 나와 있는 것 중에 하나를 떼어서 번식을 시키면 더 좋으실 것 같습니다. 저는 요거는 다행히 <laughs> 두 가닥 있는 거에서 했기 때문에 어, 얘는 조금 더 잘 빨리 성장하겠죠. 두 개 크는 거보다는 하나 크는 게 더 잎도 크고 그럴 것 같은데요. 아, 이런 것도 생각하면서 떼어야 된다는 거를 알게 되었습니다. 그래서 공부는 참 평생 해야 된다는 걸 알게 되었고요. 여러분들도 한번 키우시는 분들은 이렇게 번식시켜 한번 보세요. 저도 <laughs> 저 생각이 없었었는데 이웃님이 한번 여쭤보셔서 저도 호기심에 한번 잎이 많이 크진 않았지만 이렇게 떼어서 했는데 이렇게 자리를 잘 잡아주고 있어서요. 얘도 조만간에 흙에다 심어줘야 자리를 잘 잡고 클 것 같습니다. 얘도 그렇게 심어줄게요. 배합은 음, 마사토는 많이 안 섞고요. 한 칠 대, 그러니까 마사토 삼에 배양토 한 칠을 섞었었던 것 같아요. 그렇게 했으니까 여러분들도 한번 활용해 보세요. 제 유튜브 구독하기와 좋아요, 댓글 항상 감사드리고요. 여러분들 더위 조심하시고요. 항상 건강하세요. 맛있는 거 보양식 많이 드시고 건강하세요. 항상 행복하시고요. 제 유튜브 구독하기와 좋아요, 댓글 항상 정말 감사드립니다. 여러분들 고맙습니다. 좋은 날 되세요.